15.9 절에 21번 문제, 중적분을 계산하는 문제입니다. R 영역이 y는 x, y는 3x, xy는 3, xy는 1로 둘러싸인 영역이고, 이제 이를 문제에서 주어진 x는 v분의 u와 y는 v로 치환해서 uv 좌표계에 대해서 바꿔줄 수 있습니다. 다음과 같은 과정을 통해서 변수 변환을 하면은 uv 영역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, 그리고 저 치환된 x와 y에 대해서 야코비안을 계산하면 v분의 1이 됩니다. 그래서 integral rxy da는 이 영역에서 1부터 3까지 그리고 루트 1부터 루트 3u까지 v분의 u, du, dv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중적분을 계산하면 2ln 3이 됩니다.
네, 제가 푼 문제는 15.9 21번입니다. 이 문제가 무엇이냐면 이제 이 XY, DA 하고 이제 R 평면으로 이루어진 이중적분 문제를 푸는 문제인데요. 네. Jacobian 이용하시면 되겠죠. xy는 1이고 xy는 3, y는 x, y는 3x 돼 있는데 문제에서 매개 변수를 x는 v분의 u, y는 v라고 줬죠. 이걸 이용해 볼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요리조리 이용해 보면 xy는 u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x분의 y가 u분의 v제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u분의 v제곱은 1, u는 v제곱이 되고 u분의 v제곱은 3이 돼서 u는 3분의 v제곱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것을 이제 uv 평면에 나타내면 다음과 같이 면적을 보일 수 있습니다. 네. 그래가지고 Jacobian을 계산해주면 v분의 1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계산해주시면 ln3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